이현 자매님 먼저 한번 문제 한번 읽어주시고.
네. 당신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까? 당신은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가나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참 소망은 무엇인지 서로 이야기해 봅시다. 네. 네. 답도 하는 건가요?
네, 이거는 답을 하는 문제입니다. <laughs>
네. <laughs>
이건 정답이 있는 게 아니니까 편안하게 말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목사님이 설교 말씀 중에 지정의를 얘기하실 때 있잖아요. <laughs> 간단하게 저는 성경 말씀에 대한 그 날리지, 지식도 알아가고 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감동과 위엄 이런 게 있으면 또 거기에 따른 저의 행함, 의지 이런 것도 같이 가야 그 세 가지가 만나는 교집합이 정말 그 그리스도인의 아까 말했던 가지의 역할에서 나오는 결실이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 의지적인 면에서 많이 부족함을 늘 느끼고 있어서 그 부분이 새로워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잘 안 되는 거 알아서 늘 삶 속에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의 마음 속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다가 마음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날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저에게 다가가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힘과 여러 가지 사랑과 이런 것이 저를 언젠가는 지금보단 조금 더 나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이렇게 세워져 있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재리 집사님.
저는 소망을 생각하면 <clears throat> 하나님이 주시는 것 같아요. 그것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 같고, 그래서 정말 저희가 이 현재 삶에서 힘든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더 비전이 생기고 더 평안이 있고, 그리고 또 마음이 어느 때보다 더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고 이런 게 하나님으로 모든 것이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경험했던 건 그냥 별거 아니었던 어떤 그 상황 속에서 갑자기 그 소망이 생기고 정말 기쁨이 넘치고 막 이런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제 의지로 가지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 속에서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저희 그 소망을 찾게 하시고 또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또 어떤 쬐끄만 거를 순종해 나갈 때 계속 그 깨달음을 주시고 전에 풀리지 않았던 그 말씀에서 아, 하나님이 이런 말씀, 이런 뜻이었구나 이런 거를 깨닫게 하시고 또 막 그러면서 참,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게 이렇게 평안하고 이렇게 그 마음이 정말 세상의 어떤 부자도 부럽지 않고 그리고 내가 정말 지금 제일 행복하구나 그러면서 앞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때 얼마나 더 행복해지고 또 하나님이 지금 계속 연단하시는 이 상황에서 내가 참고 인내할 때 내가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의 그 도구로 사용될 그때가 올 때 정말 얼마나 더 기쁠까, 그리고 그걸 얼마나 내가 담대히 또 기쁘게 받아들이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성숙 그 말, 목사님이 그 말씀하셨잖아요. 그 신앙의 단계가 죄사함을 받고 성숙해지고 그리고 영화로운 단계까지 가는 그 것이라고. 근데 지금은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저는 이렇게 성숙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영화로운 단계가 갈 때 정말 그때 그거를 또 이제 소망으로 삼고 또 살아가는 것 같고요. 앞으로 계속 주님 안에서 변화될 저의 모습, 그리고 우리의 모습, 그리고 계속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죽어가는 게 너무 고통스럽지만 <laughs> 내 자신을 죽이고 사는 게 너무 고통스럽지만 그래도 나중에 그 영화로운 단계, 좀 하나님의 제 삶을 통해서 영광 올려드린 그 단계로 갈 때 정말 잘 살았다. <laughs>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우리 혹시 김세나 집사님 좀 나눌 말씀 있나요?
네, 목사님.
네네.
<laughs> 네, 오늘 말씀 들으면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침에 사실은 로마서 8장을 몇 번 계속 묵상을 해봤는데 하나님의 은혜구나. 지금 또 이 시간들이 저에겐 너무나 감사하고 은혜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질문은 생각을 이제 해봤어요. 지금 다른 분들 대답 주시는 거 생각하면서 이제 어떤 소망을 갖고 있느냐. 저는 이제 이거를 나에게 어떤 소명이 있는가, 어떤 사명이 있는가 이렇게 생각을 좀 해보니까요. 이 그리스도를 이렇게 전하지 않으면 막 못 참고 못 견딜 정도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에 대한 기쁨, 그리고 그 초심을 계속 저희가 이제 어떤 시기나 어려움이 와도 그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이제 가족 구원에 대한 사명이나 소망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건 결국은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풍성한 기쁨 때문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내 가족이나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알고 있는 그리스도는 이런 분인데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은 그런 어떤 간절한 마음, 그런 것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보고, 그리스도의 참 소망은 저는 요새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하나님과 내가, 그리스도와 내가 얼마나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가. 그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는 사실은 여기 다 자녀들이 있지만 아이들하고도 대화하지 않으면 친밀해지지가 않더라고요. 남편도 마찬가지고 교회 안에서도 이 친밀함이라는 건 결국 교제를 통해서 나눔을 통해서 서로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이렇게 자꾸 들여다봐야 되는데, 아, 저 사람이 알겠지, 아니면 가족들이 알겠지, 우리 딸이 내가 얘기 안 해도 알겠지라고 하고 그 시간들 지나가면은 그 친밀도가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친밀함이 떨어진다는 건 결국 상대방에 대해서 모르는 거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제 최근에 계속 느끼는 거는 계속 기도하는 건 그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얼마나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가. 이 친밀한 관계 속에 있다 그러면 다른 누군가를 왜곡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하나님, 제가 얼마 전에 그 종교 집사님하고 무슨 얘기를 나누다가 종교 집사님이 웃으면서 그러셨어요. 답은 세나 집사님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laughs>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든 어떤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벌어지는 많은 일 가운데 정답은 사실은 굉장히 심플하고 정답은 딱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사인이나 답은 굉장히 심플한데 저는 어떻게 보면 그 답을 알면서도 그 답을 외면하고 싶기도 하고 또 그 답을 내 식대로 해석하고 싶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런 삶을 제가 지향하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자꾸 사라질 것 같아요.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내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하나님을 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야 되는 그 소망이 하나님과의 어떤 친밀한 관계 속에서 있지 않는다고 하면 제 식대로 왜곡하게 되고 이렇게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의 참 소망이라고 그러면 하나님과 얼마나 내가 친밀한 관계 속에서 예수님 만나는 그날 올 때까지 내가 묻고 또 묻고 가는 그 여정, 그게 저에게는 지금 굉장히 간절하게 오는 소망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신혜 집사님.
목사님, 그 전에 좀 말씀 구절에서 조금 좀 이해 안 되는 구절이 있었거든요.
네네.
19절에서 19절, 20절, 21절, 뭐 22절 이랬는데 그 앞부분에는 뭐 하나님의 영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아들, 아바, 아버지 이렇게 쭉 나오는데 갑자기 왜 그 18절 다음에 19절 피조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쭉 나오는데 이 구절을 사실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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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구절이 왜 있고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 건지 좀
음. 음.
궁금하더라고요.
예, 이게 좀 보면 이제 확대되는 개념이라고 봐요.
여기
일단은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사람에게 국한돼서 봤잖아요. 사람의 구원. 근데 이게 사람의 구원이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이란 것은 단순히 사람 구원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피조물에 대한 구원까지 하나님의 플랜 안에 들어와 있고, 근데 거기에서 가장 핵심적인 요인이 사람이라는 거죠. 사람의 구원이 일어나고 나면 이제 전 세계 모든 피조물들의 구원까지 이루어지는 완전한 구원까지 이루어질 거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서 보면 어린이가 사자굴에 손 넣어도 뭐 어린 양과 소가 함께 뒹굴고 어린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물지 않는 그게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 나라라는 그 개념이 단순히 우리 인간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그 개념이 아니라 전 우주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위치가 예수님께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고 하셨죠. 그만큼 우리 인간의 구원이 인간의 구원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결국 인간의 구원 문제와 전 세계 모든 피조물의 구원 문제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구원 문제까지 17절에 나오고 18절부터는 전 세계 모든 피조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완전히 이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묘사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25절에 우리가 24절, 25절 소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 소망이 보면 완전한 구원, 전 우주적인 구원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적용 문제를 자기 삶에 적용하는 것도 잘 하신 거고요. 좀 이제 이 말씀을 적용 문제를 좀 우리가 성경으로 가지고 들어가면 요한복음 6장에 그 오병이어의 기적을 생각할 수 있겠죠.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땅이 부족해요. 어떤 사람의 건강 문제, 어떤 사람의 물질 문제, 뭐 어떤 사람의 환경 문제, 이 어려움이 있는데 첫 번째 우리가 단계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은 가장 배가 고팠어요. 먹는 게 가장 어려웠어요. 지금도 전 세계 먹는 문제 가지고 어려운 나라 민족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에도 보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굉장히 이건 구체적이죠. 우리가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런 문제에 처하게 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너희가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라고 그랬고, 그랬을 때 하나님의 응답은, 소망은 뭡니까? 예수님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 5,000명을 먹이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건강 문제, 뭐 자녀 문제, 환경 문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소망이고요. 우리 인간으로서 이 땅에 살다 보면 우리가 과연 해결될 수 있을까? 세상에 인간 힘으로 해결될 수 없는 문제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이 많죠. 해결이 안 되니까 자살하는 거죠. 근데 우리에게 첫 번째 소망은 뭡니까? 감당치 못할 시험은 절대 하나님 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신다. 이런 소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실패할래야 실패할 수 없는, 반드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다. 이 소망이 있고요. 그런데 보면 예수님께서 보리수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5,000명 먹이고 나서 그걸로 만족하신 게 아니에요. 너희가 먹고 배불러서 행복하다 느끼는데 이것은 너희에게 보내주는 표적이다, 사인이다. 이걸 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영원한 천국까지 하나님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두 번째 소망은 뭡니까? 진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예비하신 완전한 천국. 이게 두 번째 완전한 소망이죠. 우리가 이 소망까지 가지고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문제 해결된다, 우리의 어떤 영적 문제, 물질 문제, 어떤 우리의 환경 문제, 정신적인 문제 해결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소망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하나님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에 눈 감고 계시고 어떤 귀를 닫고 계시는 분이 아니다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 자녀들의 고통에 응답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근데 우리가 여기서 머물러서, 이 땅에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도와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짜 주시고 싶어하는 선물은 하나님 나라. 소자들아, 너희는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그 우리 성도들의 어떤 진짜 소망은 천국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이 땅에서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이렇게 좋거든. 하물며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우리들이 이 소망이 얼마나 더 좋겠냐. 우리가 이 소망까지 가져야 된다. 그런데 우리가 요한복음 6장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소개하니까 예수님을 떠나갔다. 그냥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좋다. 여기서 머물러 버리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먹고 살 것을 허락해 주시고 이 땅에서 평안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렇다면 천국 가면 얼마나 좋을까? 이 땅에서도 주님을 섬길 때 주님 주시는 기쁨과 기적과 소망이 있는데 천국에서 하나님 주시는 그 세계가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풍성하고 얼마나 파워풀할까? 여기에 대한 기대, 소망, 이 소망이 있어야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그리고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분은 그래요. 이 땅에서 천국만 중요하고 이 땅에서는 무조건 참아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근데 제가 볼 때는 그게 일부는 맞지만 일부는 맞지 않다고 봐요. 분명히 우리가 성경을 봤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면 이 땅에서도 100배를 받고 영생을 얻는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도 가만히 계시다가 그냥 천국에 데려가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도 천국을 맛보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하시고. 근데 우리가 나사로가 이 땅에서 다시 살아났지만 결국은 다시 죽었어요. 조용기 목사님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받았지만 죽었어요. 어차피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을 때, 아, 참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다, 너무 좋아, 하나님 좋은 걸 주시는 분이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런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그 하나님 나라는 얼마나 아름다운 나라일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하는 나라는 하나님 나라예요. 왜요? 이 땅에서는 어차피 잠시 잠깐 나그네 세월이죠. 70이요 80, 기껏해야 100년도 못 사는 그런 인생 가운데 우리가 잘 살아봤자 얼마를 잘 살겠어요. 근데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평안을 받는다면 하나님 주시는 완벽한 평안을 누리는 그 영원한 삶이란 것이 얼마나 좋을까. 그 소망이 진정한 소망이 됩니다. 그렇지만 그러기 전에는요, 우리가 먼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옛날 말에 안 좋은 표현이지만 그런 게 있잖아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잘 먹는다 그래요. 우리가 이 땅에서 은혜를 경험해봐야, 평강을 경험해봐야, 야, 하늘나라 가서 그 주신 하나님의 평강이 얼마나 좋을까 기대가 되지. 이 땅에서도 하나님 평화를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이 천국 가서 평화가 있다? 언더스탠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진짜 주님께 기도하고 응답받고 능력받고 인도받는 삶을 살아가다가 이 좋은 것을 주시고 주시기를 기뻐하는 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는 얼마나 좋을까 하는 이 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야말로 우리가 이 땅에서 후회 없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완벽한 평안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우리 예, 혹시 뭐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아멘.
그러니까 저는 하여튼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특별히 이제 중고등부 자녀들에게는 제가 가장 바라기는 그 영적인 체험. 왜냐하면 그 중고등부 때는 굉장히 영적으로 이렇게 맑을 때이기 때문에 이때 영적인 체험을 하면, 제가 이제 한국에서도 중고등부 이렇게 영국 오기 전에 중고등부 교사로 가르치면서 보니까 이 중고등부 시절에 영적 체험을 한 친구들이 신앙생활을 지금도 잘해요. 그래서 어떤 이 영적 체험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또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굉장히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되고요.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성인이 되면서는 우리 삶 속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어떤 건강 문제나 물질 문제나 환경 문제를 주님께 결단하고 기도해서 응답받는, 저는 그 믿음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야 체험 있는 신앙이 되어야, 아, 하나님 내 병을 치료하셨어. 하나님 내 물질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 하나님 내 환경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 하나님은 살아계셔. 근데 성경을 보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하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 땅에서 받게 되는 이 하나님 은혜도 이렇게 큰데 이 천국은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우리가 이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성도들이 누릴 수 있는 참 완전한 축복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혹시 나누고 싶은 말씀 없으시면 제가 기도하고 우리 주기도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됨을 다시 한번 또 각인시켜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힘을 다해서 나를 쳐서 복종하여 더욱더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저주로 말미암아 온 땅의 피조물들이 저주받고 있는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달음으로 우리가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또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일을 위해서 힘있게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네 삶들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가 참된 소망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을 도우시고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는 그 하나님과 영원히 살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참된 소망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더욱더 귀한 믿음과 영안을 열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멘.
우리야.
이름이 받으시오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 양식을 주시고
오늘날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사하여 준 것 같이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마옵시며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사옵나이다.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